상해보험 계약 중 무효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? 1번 15세 미만을 피보험자로 한 사망보험 계약, 2번 보험계약 시 이미 사고가 발생한 경우, 3번 타인을 위한 사망보험 계약에서 타인의 서면 동의를 받고 체결한 경우, 4번 심신상실자를 피보험자로 한 사망보험 계약. 정답은 3번. 타인의 서면 동의를 받고 체결한 사망보험 계약은 유효합니다. 보기 1번은 15세 미만은 미성년자 사망보장이 금지되어 무효입니다. 보기 2번은 이미 사고가 난 뒤의 계약은 사후보험이라 무효입니다. 참고로 이전 기출문제 풀이에서 배웠죠. 사고가 이미 발생했더라도 계약자랑 보험사 둘 다 몰랐다면 유효합니다. 보기 4번은 심신상실자는 의사능력이 없어 역시 무효입니다. 암기 포인트. 무효는 미성년자 사망, 사후보험, 심신상실자 사망. 유효는 타인의 서면동의 받은 사망보험 계약, 그리고 사고가 이미 발생했더라도 계약자랑 보험사 둘 다 몰랐다면 유효.